할렐루야. 이렇게 인사합니다. 성령님은 늘 성도로 하여금 감사하며 살게 하십니다. 믿으시는 분만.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나눈 것은 종교 지도자들, 누구냐 하면 대제사장을 비롯해서 바리새인들, 또 이제 거기에 지도급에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이 사람들은 산헤드린 회원들이고 그 당시에 세상적으로 보면 존경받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다른 건 다 하겠는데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의 자리가 위태로움을 느끼고 또 자기들이 누려야 될 것을 빼앗기게 될 것 같으니까 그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게 될 것 같으니까 미래의 겁을 먹고 뭐 하느냐, 이 자기들과 다른 행세를 보여서 예수님을 따라가도록 믿게 하는 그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저 원인자를 없애버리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공포를 했어요. 예수가 어디 있는지, 어디서 예수를 보거든 우리한테 알려줘라. 그래서 예수님이 그 사실을 다 아시고 홀로 이제 한적한 곳에 가셔서 거기서 몸을 피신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은 아직 사명을 마감하고 죽으실 때가 아니기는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좀 몸을 피신하시면서 이제 마지막 사명을 완수하는 그 시간을 준비하는 거지요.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하셔서 제자들로 하여금 너희들도 내가 떠나고 난 후에 너희들이 행해야 될 일에 대해서 또 믿음의 자세에 대해서 이제 가르쳐주고 지금까지 했던 사역에 대해서 다시 일러주고는 예수님이 이제 거기서 준비된 시간을 같이 가지게 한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때가 되니까 베다니로 가셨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한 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기 때문에 지금도 가면 그 마을 흔적이 있습니다. 이 베다니로 간 이유는 준비하신 것을 이루기 위해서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일 절서부터 삼, 이 절을 보면 유월절에 육 일을 앞에 두고 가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이제 죽은 나사로도, 그래서 나흘 만에 살아난 나사로도 볼 겸, 그리고 동네 사람들을, 그 동네 베다니라는 동네는 그 당시에 가난하고, 그 다음에 예수를 하나님을 믿, 믿는다고 말하지만 병이 들거나 또 저주병이 들어서 천대받은 사람들이 쫓겨나서 거하는 곳이 바로 베다니 마을이었었어요. 거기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나사로를 지명한 것도 그런 거고, 왜냐하면 나사로가 살던 곳이다 이런 말이에요. 죽은 자가 살아난 곳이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제 가셨는데, 이 말씀에는 지금 마리아의 행적이 금방 나옵니다만은 마태나 마가에 보면 예수님이 가신 곳이 시몬의 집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곧바로 예루살렘 가신 게 아니라 베다니에 오셔서 거기 이제 안식일에 오셨겠죠. 오셔서 거기서 이 사람들과 같이 이제 식사를 하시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위로도 하고 격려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베다니에서 유하였던 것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아마 시몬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시몬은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무슨 뭐 삼남매의 아버지다 이런 분도 있고, 또 시몬이라는 것은 나사로의 처음 이름이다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그건 학설에 불과한 거고 거짓말이고 그건 믿을, 수, 믿을 수도 없고요. 말씀이 어디도 없어요. 시몬은 누구냐 말할 때 아마 그 당시에 이 문둥병으로 말미암아, 이제 여러분 한센병이죠. 이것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앞에 고침받은 사람이 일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추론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도 예수님이 오신다니까 너무나 기쁘고 즐거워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기 집이 나사로의 집보다 큰 걸 아니까 그 집으로 안내를 해서 자기 집에서 잔치가 되도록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나사로도 오고 마르다와 마리아도 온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잔치가 이제 벌어지게 되는 거죠. 식사 시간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지금 말하면. 그래서 거기서 같이 식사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이제 거기서 있는 동안에 마르다는 그냥 자기가 하던 대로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거기 오신 손님들을 또 예수님을 기쁘게 음식을 만들어 대접하는데 바쁘게 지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 절서부터 이제 마리아가 등장합니다. 이 마리아가 팔 절까지 등장을 하는데, 그 마리아의 얘기는 뭐냐면 이제 마리아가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마리아가 자기가 준비해 온 건지 자기가 미리 준비한 건지 어떤 건지 모르지만 여기 말씀에 보면 순전한 나드 한 근 이렇게 나옵니다.
순전하다는 얘기는 깨끗하다는 얘기죠. 나드라는 것은 향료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드 향료는 그 당시에 인도산이에요. 지금 인디아, 인도에서 향을 수입해 와서 귀하게 자기 것으로 이제 모은 것이 이 향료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한 근을 담을 수 있는 옥합이 있어요. 그 옥합에다가 이제 그걸 따라서 조금 조금씩 받은 걸 따라 가지고 이제 모아놓은 거죠. 그래서 한 근은 그 당시의 양으로 보면 삼백사십 그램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 양을 모았다가 예수님께 가가지고는 그걸 깨트려서 열어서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 머리 위에 부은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 요한복음은, 요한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발에 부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요거는 마태 마가를 통해서 말씀하는 것을 보고 요한을 곁들여서 보면, 요한복음을 곁들여서 보면 이런 얘기죠. 머리에다 부었는데 삼백사십 그램 많은 양이니까 이게 줄줄줄 흘러내려 가지고 이제 어디로? 발로 가서 거기서 모아진 거죠. 그러니까 이 마리아가 그걸 가지고 가서 깨트려서 부어줌으로 그 향유가 타고 내려가면서 이제 예수님 발에 모아지니까 이걸 손으로 씻지 못하고 마리아가 머리카락으로 씻었다. 그만큼 공경의 표시고 존경의 표시죠. 예수님의 섬김의 표시입니다. 자, 그래서 그걸 깨뜨려서 예수님의 이제 앞에 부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사건이 생겼어요. 그 사건이 뭐냐면 제자들이 보면서 분개를 하는 거예요. 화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막 거기다 막 그냥 야단을 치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 아니, 그렇게 비싼 것을 어떻게 깨뜨려서 소비하냐 이런 말이에요. 왜 허비하느냐 이런 말이에요. 이건 허비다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앞에 부은 게 무슨 허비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그러나 그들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왜냐하면 이 향유의 가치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유다가 얘기합니다. 야, 마리아야, 그 향유 가격이 얼마인지 아니? 삼백 데나리온이나 나가는 거야. 그럼 삼백 데나리온이 얼마냐? 그 당시에 노동하는 사람의 하루치 품삯이에요. 지금 말하면 일일의 노동가치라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아무리 적게 받아도 칠만 원, 팔만 원 받고 십만 원 받는다고 쳐도요, 이런, 이런 노동하는 사람들도 그 사람들한테 갖고 가면 삼백 데나리면 삼천만 원이에요. 그 가격이 나가는 거예요.
얼마나 비쌉니까? 근데 이거를 어떻게 허비하냐 이런 말이에요. 어떻게 예수님한테 붓고 마냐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화가 나고 풍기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앞선 사람 유다가 그 말을 표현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마리아야. 여러분, 그러면서 그들이 표명한 것이 뭐예요? 그거를 팔아서 차라리 예수님의 가르침과도 같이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쓰면 얼마나 좋겠냐 이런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너는 그걸 예수님 머리에 부어서 없애냐 이런 말이에요. 자, 여러분, 인간적으로 보면 맞는 말이기도 해요. 그렇지 않아요? 그걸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줘봐. 그 베다니의 불쌍한 사람에게 나눠줘봐. 얼마나 기뻐하겠어요. 이 제자들의 마음은 표면의 핑계는 그것입니다만, 더군다나 가룟 유다의 마음은 그런 마음을 표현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문제인 거죠. 그게 아닌 거예요. 이들은 지금 음흉한 마음이 숨어 있는 거예요. 그게 아까워서 가난한 자에게 주지 못해서, 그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 칠 절에 보면 그렇습니다만 가룟 유다는 도둑이다. 도둑이다. 돈궤에서 얼마씩 얼마씩을 몰래 훔쳐서 자기 주머니에 착복한 거예요. 자, 그럼 그런 문제, 문제 해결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잘 들으셔야 돼. 지금으로 말하면 재물을 맡은 사람들이 헌금을 정리하다 보니까 헌금이 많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야, 여기서 조금, 그래서 삼만 원 하면 만 오천 원 쓰고 만 오천 원 띵쳐. 그리고 십만 원 하면 오만 원 삥쳐. 그리고 보고는 이름만 나가니까 액수는 안 나가니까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유다가 그 짓 한 거예요. 그러니까 돈궤 헌금이 모아지면 얼마씩 자기가 끄집어 쓰는 거예요. 자기 생활비에 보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그놈은 뭐다? 도둑놈이다. 여러분, 교회 돈을 가지고 쓰는 거 도둑놈이에요. 잘 알아들어야 돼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앞에 드린 헌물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쓰는 거 도둑놈이에요. 그건 목사건 장로건 누구도 막론하고 그건 저주받은 인생이에요. 그건 천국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나를 고발한 사람들이 너무 잘 알대 그런 거를. 그래서 뭐 신용대 목사가 십만 원 받았고 이십만 원 써가지고 십만 원은 쓰고 십만 원 또 신 목사가 슬쩍 넣고, 너무 잘 알더라고 그 사람들. 해봤나 봐 자기들이. 너무 웃기는 일을 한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만약 그랬으면요, 새로 왕차, 새로 왕차고 들어가는 거야. 여러분 잘 들어요. 오늘도 말씀에 보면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가룟 유다라는 사람이, 그래서 성경에는 배 터져 죽었다고 그러는데 마귀한테 쳐서 정말 나쁜 사람일까 하는 것은 여러분 잘 들어야 돼. 나쁜 사람은 맞죠. 나쁜 사람은 나쁜 사람인 거죠. 근데 처음부터 그랬을까 하는 거예요. 왜? 왜 그러냐 하면 이유는 한 가지예요. 여러분, 빌립이라는 사람 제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요, 계산적인 사람이고 똑똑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을 빼놓고 가룟 유다에게 돈궤를 맡긴 것은, 회계를 맡긴 것은 믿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믿은 거예요. 똑똑하고 착하니까 믿은 거예요. 믿고 맡겼어요. 근데 왜 이런 사람이 되었어요? 신앙의 본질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고 어느 순간서부터 신앙의 본질에서 벗어났어요. 무슨 얘기냐? 자, 예수님이 맡겨줬으니까 이 가룟 유다는 자기 맡겨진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열심을 다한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자리가 물러납니다. 제자들과 함께 앞에 앉아있던 유다가 점점 뒤로 갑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자, 그런 돈을 가지고 오늘 먹을 음식을 장만하는데 돈을 지출을 해줘야 돼. 그 음식 담당하는 사람한테. 그러면 음식 가격이 얼마냐 계산하는 것은 저 뒤에 앉아서 몇 명 나왔나 오늘? 인원을 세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 몇 명 나왔구나. 그래서 거기에 맞게 지출을 해주는 거예요. 또 이 인원들이 오늘 어디서 잠을 잘까? 잠을 잘 때, 기거할 때를 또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통 생각이 거기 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전하는 말씀이 들려오는 소리가 안 들려. 거기에 빠져있어. 그리고 돈깨를 바라보니까 돈깨 뭐 헌금도 없네. 그리고 어떻게 해결하지? 그 걱정이 생기는 거야. 또 누굴 바라보니까 저거 오늘 헌금한다는데 헌금 안 해. 아, 그게 저 사람이 미워지는 거야. 어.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 주님의 말씀, 하나님보다는 세상 일, 먹고 자는 일, 예? 거기에만 관심이 가 있는 거야. 신앙에서 떠나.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그러고 있는데, 어머, 예수님께서 또 그러잖아요. 아, 나는 죽는다는 거예요. 어? 나 이제 며칠 있으면 죽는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 자기들은 예수님을 잘 따르고 모시는 거는 저분이 임금이 되고 뭐가 되어서 우리를 좀 자리를 안겨주고 뭐가 좀 먼저 어, 좀 떡국물도 두고, 아, 그러려고 쫓아왔는데, 아, 거기는 정반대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 돈깨를 맡은, 이 신앙을 잃어버린 이 유다에게는 돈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한 푼 한 푼 조금씩 해봤어. 예. 내 살궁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예수님도 죽는다는데. 그러니까 돈을 한 번. 근데 누구도 말을 안 해. 하나 얻다가 두 개 해보고, 두 개 해다가 네 개 해보고, 네 개 해다가 여덟 개 해보고, 그래도 누구 하나 말하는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대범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 오늘 화가 날 수밖에 더 있어요. 왜? 자, 이게 삼백만, 삼백 데나리 나가는 돈이야. 지금 말하면 삼천만 원이 나가는 돈이야. 그거를 팔아가지고 현찰로 가져오면 얼마나 뛸 수 있겠어요? 그래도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은 뛸 수 있어요. 좋은 기회가 왔는데 지금 저 마리아가 그걸 예수님께 보버렸네. 어, 얼마나 이게 막 화가 나겠어요. 기회가 온 건데. 이게 바로 인간이에요. 아무리 믿음이 좋다고 할지라도 믿음의 말씀이 안 들려오고 성경의 말씀이 듣지 들려오지 아니하고 그런 사람들은요, 유다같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예수님보다 하나님보다 물질이 더 소중해, 먹고 사는 게 더 소중해. 그러니까 오늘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하자 그래도 당신 떠드시오, 목사님 떠들다 가세요. 어떤 사람은 뭐라는 줄 알아요? 우리 목사님은 언제나 은퇴할 건데 뭐 뭐 한다고요? 아, 그때까지만 참자. 또 참아봐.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여러분, 왜 그런 인간적인 마음을 가지고 사세요? 믿음을 가지고 영의 눈을 뜨고 성령의 도움을 구하여서 약해진 믿음, 잘못된 믿음은 고치고 올바른 믿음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음? 그렇게 나가야 돼요. 겉에서 괜히 말만 가난한 자를 도와준다, 그게 아니에요. 그게 표면적인 이유예요. 왜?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 두어라. 저 마리아는 지금 내 죽은 장례를 준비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저 여인에 대한 행적이, 마리아에 대한 행적을 복음이 증거된 건 다 증거케 하라고 마가복음에 보면 십사 장 구 절에 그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놀라운 사실 아니에요? 마리아는 알지도 못했어요. 자기가 그런 행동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 앞에 대해서 자기가 존경심을 갖고 우리 우리 아버지가 사랑하는 것에 대한 어떤 어떻게 말로 할 수 없는 사건 가운데 그 감사에 못 이겨서 그 자기가 가장 소중하게 모았던 그 옥합을 깨뜨려서 그거를 예수님께 머리에 부은 건데 그것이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는 거래요. 이런 줄 어떻게 알았어요? 마리아도 모르고 제자들도 모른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만드는 도구가 되는 줄 몰랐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을 행한 모든 것들이, 선하게 행한 모든 것들이, 여러분 아버지 앞에 희생한 모든 것들이, 헌신하는 모든 것들이 때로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고 하나님의 일을 만드는 데 쓰임받는 역사적인 도구의 물질이 되는 줄로 믿으시는 분만 깨달았게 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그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이 그렇게 돼야 됩니다. 뭘 받고자 하는 헌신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리니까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역사를 통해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다해 드려지는 모든 귀한 헌신이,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이, 그의 선한 행실이, 그의 희생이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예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귀한 역사의 도구가 되는 줄로 믿으시는 분만 그렇게 될지 어떻게 알고 여러분 그렇게 간단히 생각하세요. 그 믿음을 잃지 말고 그렇게 쓰임받는 여러분의 희생이요 선행이 되시기를 바라는 분들만 크게 아멘 합시다.
이런 사람들 큰일 났어요. 더 이게 퍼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사로는 살아났죠. 예수님은 말씀을 전하죠. 자기들의 자리는 위태롭죠. 경제적인 이익도 떨어지게 생겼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유대인들, 더군다나 지도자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이제는 원인의 자를 없애려고 하는 거예요. 누구냐? 그 원인자가 누구냐? 증인되는 나사로입니다. 다른 거요, 마술을 동원해서, 마술사를 동원해서 병도 고칠 수 있고요, 또 귀신을 이용해서 병도 고칠 수 있고요, 먹는 것을 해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죽은 자를 살릴 수는 없어요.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는 없어요. 이것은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거야. 그 하나님 할 수 있는 일을 알면서도 믿지 않고 변명만 일삼는 유대인들, 종교 지도자들, 이들은 큰일 난 겁니다. 사실 너무나 큰일 난 거예요. 뭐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백성들 앞에. 그러니까 그 죽은 자가 살아난 증인 나사로까지도 뭐라는 거예요? 죽여버리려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생각이에요. 어? 우리들은 말로 무슨 뭐 사랑하며 삽시다, 용서하며 삽시다. 나부터 그렇게 살아요. 다 같이 나부터 살자. 큰 소리로 시작. 말을 하지 말어. 나부터 살면 되는 거야. 이해가신 분만 나부터 살면 되는데 여러분 왜 말을 하려고 그래? 어? 그런 거짓말 하지 말라 이 말이요. 그런 가정 때리는 거 하지도 말라 이 말이요. 하나님께 충성하여 복을 받자. 그럼 나부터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럼 복을 받아 보이면 될 거 아니겠어요? 말로 하지 말어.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교회들이 무슨 일이 벌어진지 알아요? 저 담임 목사 우리 마음에 안 드니까 바꿔치자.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에? 장로들이 모여가지고 한 소리 그것밖에 안 해. 그러니 장로들이 잘 되겠습니까? 저주받지 않으면 다행이고, 그 삼 대에서 삼 대까지 저주받으며 사는 거예요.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잘 들어. 그런 게 되고, 되기를 원하시는 분들만 큰 소리로 아멘 하셔야 돼. 시작. 거봐, 내가 그런 줄 알았어. 내가 함정을 파놓은 거야 지금.
<laughs> 어, 웃지 마라. 저분은 지금 내가 알아. 저분은 뭐든지 아멘이야. 믿음으로 잘 승리하길 바랍니다. 분별하며 깨닫고 살아야 돼. 그러나 나사로 까닭에 믿는 자가 어떻게 했어요? 더 많아졌다고 증거하고 있어요. 교회는 그걸 보여주는 게 교회이고 믿음은 그걸 보여주는 게 교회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늘꿈 가족 여러분, 낭비할수록 행복한 삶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마리아 같은 선행이요 헌신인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뜨거움과 주님을 향한 사랑의 이 헌신, 이 선행, 나는 우리 하늘꿈 가족에게 되기를 바랍니다. 살가 살다가는 여러분의 인생이 그런 인생으로 되어지기를 바라는 분들만 아멘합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헌신이, 그 헌신 때문에 뭔가를 이뤄봤습니까? 뭔가를 바쳐보고 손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빼앗겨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거기서 기쁨을 누리고 감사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낭비하면서도 남들이 볼 때 낭비요, 남이 볼 때 헌신, 이거 좀 버리는 물질이라고 생각하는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은 기뻐하고 있었습니까? 이 마리아의 헌신, 이 선행을 통해서 나는 우리 하늘꿈의 가족들도 정말 주님을 위해 감동시키고 주님을 위한 헌신을 통해서 여러분, 그것이 낭비가 아니라 참 행복이고 기쁨이 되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바라시는 분들만 그런 걸 경험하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마리아처럼 주님을 사랑했던 그 아름다운 감동들이 우리 교회뿐 아니라 이 복음을 듣는 모든 곳에 나누어지고 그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이 모든 사람의 마음을 훈훈하게 따뜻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헌신과 희생이 되고 선행이 되는 그런 역사를 만들기 원하시는 분들만 아멘합시다. 그래서 예수님의 향기가 우리에게서 드러나고 여러분의 삶에서 드러나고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감동을 주고 기쁨을 주고 아름다움을 줄 수 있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옥합이 있어요. 그것이 시간일 수도 있고 물질일 수도 있고 내 몸일 수도 있어요. 이 소중하게 받은 것들을 여러분 언젠가는 그러나 이것이 깨어지고 없어질 날이 옵니다. 우리 육신의 장막도 깨어집니다. 없어집니다. 이 땅에 사라질 몸이 됩니다. 여러분, 그러기 전에 그러기 전에 예수님 앞에 깨트릴 마음은 없으신가요?
조금 내 몸이 아프더라도, 내 몸이 피곤하더라도 그렇다고 너무 유하지 마시고, 여러분 주님을 위해 한번 진실로 쓰임받기 위해서 깨뜨리고 싶지는 않습니까? 내게 주신 은혜와 은사들을 나만 혼자, 그 재능들을 나만 혼자 끌어안고 쩔쩔매지 말고, 분주함에 빠져서 살지 말고 하나님을 영광을 위해 쓰임받도록 자신을 깨뜨릴 수 있는 오늘 삼부의 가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리아같이 낭비할수록 깨뜨릴수록 행복하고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주님 앞에 선한 헌신을 통해서 여러분의 진정한 순종을 배워가는, 그렇게 믿음 가운데 살아가시는 우리 삼부의 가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축복드립니다.